한 번에 컨트롤 미스로 지금.
They say that love is blind, but I never trusted sight. When I turn and look inside, there's nothing I can't find.
이게 재밌다고? 난 지금 열받고 있는데?
In the silence of the night, when my demons come alive, I hear a voice disguised telling me we're not alright.
아니 이게 자꾸 뭐만 하면은 그게 되니까 리셋이 되니까. 너 일로 와봐. 아, 또 보호막 쓰고 있어 이 새끼 이거. 한 열 줄까지는 편하게 좀 딜 좀 할 수 있게 이거 안 쓰면 안 되나? 아, 빨리 풀어 자식아. 풀리면 좆됐어. 일로와 일로와. 이제 아, 또 써. 아, 나 돌겠네 진짜 이씨. 이런 양아치 같은 뭐 한 대 맞았다고 계속 쓰고 지는 때리려고 존나 오고. 아니 이게 왜 맞냐고 도대체. 나 여기 있는디, 나 여기 있는디, 나 여기 있는디.
They say that love is blind, but I never trusted sight. When I turn and look inside, there's nothing I can't find. In the silence of the night, when my demons come alive, I hear a voice disguised telling me we're not alright.
뭐? 아, 양아치 몇 주 못 뺐다고 몇 대 안 쳐맞고 왜 자꾸 이런 거 쓰냐고.
You're always on my mind.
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다고. 나 바보라고, 바보라고. 이 새끼 봐라. 너 못 쓴 거냐 지금 거기서? 이상한 새끼.
One taste, you can't get enough. One kiss, you feel my love. One taste, you can't get enough. One touch, you feel my love. One taste, you can't get enough.
안돼 안돼.
One kiss, you feel my love. One taste, you can't get enough.
아까 나
One touch, you feel my love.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야구르지? 너 지금 쫄 한 번도 소환 못했지? 이제 소환하쥬? 쫄 금방 다 죽여버리쥬? 열받쥬? 아, 근데 저거 왜 안 풀려? 아, 또 선 넘는다 이 새끼 진짜. 아, 한 대 맞으니까 쓰네. 아, 이 허약한 새끼야. 뭐 이딴 식으로. 아, 야. 너 저거 풀리기만 해봐, 일로와. 뒤졌어. 요번에 다섯 줄까지 가자. 다섯 줄까지 가자. 아유, 씨. 모르는데 겁나 느리쥬. 겁나 느리쥬. 아, 진짜 짜증날라 하네, 근데. 시간 아깝다. 아, 또 썼어. 에이. 뭐 그렇게 오면은 내가 좀 난감해지지. 어, 잠깐만. 여기 리셋되는 거 아니야? 너 나 때렸다. 리셋하지 마라. 리셋되지 마라. 너 분명 나 때렸다. 그래서 이거, 이거나 존나 패야지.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너. 나, 나 쿨 들어온다, 이제. 한영 쿨 들어온다. 아, 잠깐만 살려줘. 어. 십칠 초 뒤에 보자, 우리. 어, 잠깐, 뭐 낑겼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고. 좀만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너 뒤졌어. 뒤졌어. 아니, 너 뒤졌어. 야, 좀만 죽어줘. 아씨. 여기서 리셋되면 너 죽여버릴 거야, 진짜. 빨리 풀리라고. 빨리 좀 풀리라고. 갑옷 풀어, 이 새끼야. 좀 벗어, 벗, 아, 좀 벗어줘. 아, 이 새끼 내가 벗겨야 돼? 그거 아니잖아. 네가 여자도 아니고. 이제 갔다. 넌 갔다, 이 새끼야. 잘 가라, 이 새끼야. 아, 뭐야, 잠깐만. 이거는 변수인지. 이건 아니지. <laughs> 야, 저 새끼 딸피. 와, 독한 새끼 저거. 아니, 독한 새끼 딸피해서 저걸. 야, 빨리 풀어, 갑옷. 아, 풀으라고. 니가 풀으라고, 새끼. 너, 아싸, 요번 풀린다, 풀린다. 풀린다, 풀린다. 잘가. 아, 새끼 이거 진짜. 물약 세 개 줄 거면서.